자, 연립 이 차 부등식 이제 할 건데, 자, 연립 일 차 부등식 했어, 우리. 어떻게 하면 됐어? 그냥 부등식이 이렇게 두 개 나온다. 그러면 이제 답을 어떻게 쓰면 돼? 얘네 둘의 공통 범위로 답 쓰면 되는 거였지.
네.
그래서 이제 수직선에다 뭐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, 이보다 작은 쪽 이렇게 해갖고 조건 두 개 모두 만족하는 거니까 지붕 두 개인 쪽 해서 뭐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다 이렇게 쓰는 거 알죠?
알죠?
음. 똑같아요. 이 차여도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연립이라고 해서 두 식을 뭐 더하고 빼고 대입하고 이런 건 아무것도 없고 그냥 각자 푸는 거야. 각자.
네.
각자 풀어서 공통 범위만 찾으면 돼. 자, 뭐 예를 하나 들어볼까? 이렇게 하나 해볼게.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
음.
이렇게 해볼게.
왜 바꾸셨죠, 혹시?
어, 사이값 나오게 하려고. 뭐 이렇게. 자, 이렇게 두 개 나왔어.
네.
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야? 지금 이 둘을 막 섞고 이런 건 없어. 그냥 각자 풀면 돼, 각자. 그러면 이 첫 번째 식 풀고 두 번째 식 풀어가지고 공통범위 찾으면 된다.
네.
그럼 첫 번째 식은 어떻게 풀려?
X.
x, x 빼기 오, 영보다 작거나 같다.
네.
그럼 뭐라고 써야 돼?
X는 오.
자, 영보다 작다니까 사이값 몇과 몇 사이? 영과 오 사이 이렇게 나오지.
네.
자, 그 다음에 니은 풀어볼게. 자, x제곱 빼기 x 빼기 육 이거 인수분해 가능한가요?
네.
어떻게 되죠? X 플러스 삼하고 x 플러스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. 자, 그럼 영보다 크다니까 어떻게 써야 돼? 이제 다
마이너스 삼과 가 아니네. 삼과
마이너스 이보다 작다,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.
네.
그럼 이제 이거를 수직선의 표현만 할 줄 알면 돼요. 자, 그럼 수직선의 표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영부터 오 사이. 자, 이거 영부터 오 할 때 이것도 영부터 크다, 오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 나눠서 하지 마. 그냥 이렇게 사이로 나오면, 나오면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로 사각형을 그리세요.
네.
두 개 나눠서 하면 되게 지저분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 그려야죠. 자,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더 왼쪽이지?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높이 다르게 그리세요, 꼭.
네.
그 다음에 삼보다 크다. 이렇게 했어? 자, 그러면 이제 답은 뭐야?
삼 하고 저 사이.
몇과 몇 사이?
삼과 오 사이.
그치. 지붕 두 개인 쪽이니까 요게 답이. 삼과 오 사이.
쉽지?
네.
할 수 있겠죠?
네.
그럼 뭐 굳이 여기 필수 예제 일을 안 풀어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아닌데.
아니야?
네.
풀어줘야 돼요.
네, 다
자, 필수 일 번 볼게.
아직 없어.
많이 먹어요.
자, 첫 번째 식 먼저 풀어보자. 뭐 똑같이 나왔네. 그러면.
오, 예.
그럼 그냥, 그냥 할까, 이렇게?
네.
자, 그러면 첫 번째 식 풀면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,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. 자, 두 번째 식 풀어볼게. 자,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될까요? 여기 이, 일,
삼, 오.
삼, 오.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하면은 마칠 나온다.
네.
맞지?
네.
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오로 인수분해 되고, 그러면 답은 뭐야?
아, 짜.
답은 뭐예요?
답은요.
음.
마이너스 이분의
그치.
삼과 오 사이.
플러스 오.
이렇게 나오네요.
네.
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 이제 수직선에 표현하면 돼.
네.
자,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.
네.
얘를 좀 낮게 하지. 그 다음에 삼보다 크거나 같다.
네.
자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어디 있어? 얘보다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어떤 게요?
얘.
오른쪽이요.
어, 얘는 일 점 오니까 얘보다 더 크겠죠, 이렇게?
네.
오는 이쯤에 있겠지?
네.
자, 그럼 답은 몇이야?
음,
이렇게 되니까 삼과 오 사이.
삼, 오.
네.
네.
자, 여기는 색칠, 여기는 구멍. 요것도 잘 보고 쓰셔야 돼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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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죠?
네.
자, 이 번은 이렇게, 아니. 자, 이 번은 식이 이렇게 나왔는데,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나오면? 자, 여기가 일 차식이면 이 양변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데, 여기가 이 차이기 때문에 동시에 해결이 안 되거든?
몰라요.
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왼쪽 부등식, 오른쪽 부등식 두 개 나눠서 푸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부등식 두 개 있다고 생각하고 푸시면 됩니다.
아,
요거 두 개 연립부등식 푼다 생각하면 돼. 그럼 이제 첫 번째 식부터 해볼게. 자, 인수분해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일. 그럼 작은 값보다 작다, 큰 값보다 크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. 자, 얘도 이항하고, 자, 그럼 사이가 마이너스 삼하고 이 사이다. 됐어? 자, 그럼 이거 둘 또 그려서 공통범위 찾으면 되겠죠. 자, 마이너스 삼부터 이 사이다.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일보다 크다. 그러면 얘는 두 개 나오는 거야, 이렇게. 여기랑 여기 둘 다 답 써야 돼.
음.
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또는 일하고 이.
일과
이렇게 답 다 쓰셔야 답이에요.
음.
쉽지 않니?
너무 쉽습니다.
그러면 일 다시 일 다시 해가지고.